하니라. 아멘. 우리 자유케 하시는 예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갈릴리 맞은편에는 거라사 지방이라고 하는데 이 거라사 지방에는 이방인들이 많이 살았습니다. 또 이방인들이 많이 살았을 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이 싫어하는 돼지를 치는 그런 곳이기도 여러 번 했습니다. 지금도요, 유대인들은요, 유대인들이 사는 지역에 가면 돼지고기를 구할 수가 없어요. 지금도 돼지고기를 부정하다 해서 여러분 먹지 않습니다. 어, 유대인들은 또 이 시체를 만지는 것도 되게 부정하게 여겼어요. 그러니까 무덤 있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이 거라사에 갔는데 이 거라사에 이 귀신 들린 어, 한 사람, 그 사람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이 귀신 들린 사람을 예수님이 만나러 가기 위해서 갈릴리를 이렇게 건너가셨는데, 갈릴리 건너갈 때 어떤 일이 일었습니까? 풍랑이 일어났잖아요. 굉장히 위험을 감수하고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만나러 가신 것입니다. 이 귀신 들린 사람의 형편이 어떠냐 보니까 이십칠 절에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지라. 그렇죠? 여러분, 사람이 이렇게 누가 옷을 이렇게 벗고 있어 보세요. 그러면 얼마나 그게 눈살 찌푸리는, 중국 사람들 가면 이렇게 다 여름에 옷 같은 거 이렇게 벗고 있으면 그렇게 사람 눈살을 찌푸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 무덤 가운데 살고 있다는 것은 이게 고립된 인생을 어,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이런 악령의 지배를 받고 있는, 귀신의 지배를 받고 있는 그런 비참한 인생을 어, 살고 있는 어, 사람이죠. 이십구 절에 보면은 어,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음으로 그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지켰으되 그 맨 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더니, 그러니까 그 사람을 좀 이렇게 하도 발광을 하니까 좀 사로잡기 위해서 어, 쇠사슬과 이게 고랑에 매어져 있어도 이 쇠사슬과 고랑을 다 끊어버리는, 그러니까 이게 엄청나게 힘도 여러분 센 거예요. 귀신이 들리면 사람의 힘만이 아니라 이렇게 귀신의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이렇게 괴력을 어, 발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리를 꽥꽥 여러분 지르고 무덤 사이에 뛰어다니고 뭐 정상적인 그런 삶을 어, 살아가지 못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령 충만해지면 어떻게 되느냐? 성령 충만해지면 사람이 부드러워지죠. 온유해지고 부드러워져요. 근데 귀신 들리면 어떻게 해요? 거칠어진다 이거예요. 악한 영이 들리면 사람이 아주 거칠어져요. 이 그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을 받을수록 사람이 온유해지고 부드러워지고 겸손해지고 그러는데, 악한 영의 영향을 받으면은 이렇게 거칠어지고 어, 이렇게 미치광이가 되어지고 광기가 어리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 귀신이요, 이 사람이 예수님을 알아봤습니다. 예수님을 제자들도 아직은 정확하게 잘 모르는데 이 사람이 알아보는 거예요. 이 사람이 알아보는 게 아니죠. 그 사람 속에 있는 악한 영, 영적인 존재니까 이 악한 영의 이 존재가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아보는 거예요. 이십팔 절에 보면은 예수님 앞에 이제 부르짖고 그 앞에 엎드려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속에 그 있는 이 악한 영이 얘기를 하는 거죠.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귀신이 자기를 괴롭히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는 지금 이 귀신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한 사람을 괴롭히고 있잖아요. 자기는 다른 사람을 괴롭히고 있으면서 자신을 또 괴롭히지 말라, 이렇게 지금 이야기해요. 이게 참 귀신들의 속성이에요. 이 악한 자들의 속성이 뭐냐면 다른 사람을 괴롭히면서 자기는 어떻게 해요? 괴롭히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한다고요. 자기는 다른 사람들을 더 괴롭히면서 오히려 여러분 자신이 조금만 이렇게 뭔가 이렇게 괴로움을 당하면은 견디지 못하는 이런 게 악한 자들의 여러분 소행이고 악령의 여러분 이런 소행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물어봤어요. 뭐라고 물어봤느냐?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게 정체를 알아야 되니까 정확하게 네 정체가 무엇이냐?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면 자기 이름은 군대다. 이게 레기온이라고 하잖아요. 레기온. 당시에 여러분 군대는 오천에서 육천 명을 이렇게 거느리고 있는 걸 레기온이라고 그래요. 군대, 군대라고 얘기하는데, 진짜 군대니까 진짜 이만큼 들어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엄청난 귀신이 그 사람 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한 사람 속에 귀신이 이렇게 많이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참 여러분 놀랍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지 여러분 못하는 거예요. 귀신의 지배를 받고 있는 거니까, 귀신이 그 사람을 다스리고 있는 거니까 그 사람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살아가지 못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이 귀신, 마귀, 악령은 사람을 미치게 만들어 버립니다. 사람을 정상으로 어, 못 살아가게 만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약에 빠지는 거, 그 뒤에는 귀신이 있는 거예요. 우상에 빠지는 거, 그 귀신이 있는, 귀신이 그 뒤에서 역사하는 거예요. 음란에 빠지는 거, 그 뒤에서 귀신이 여러분 역사하는 것입니다. 이런 뭐 폭력적인 노동동 이런 거 뒤에서 귀신이 역사하는 거예요. 악한 영들이 역사 여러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술 죽도록 퍼마시는 거, 그런 거 여러분 뒤에서 다 귀신이 역사하는 겁니다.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정상적으로 온정신으로 살아가지 여러분 못하도록 이렇게 살아가는 거, 미치게 만드는 거, 이게 다 뒤에서 귀신이 하는 거죠. 사람을 속이고 그 사람을 지배하고 그 사람이 정상적으로 살아가지 못하도록. 사람이 원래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고 하나님으로부터 문화 명령을 받았단 말이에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충만하고 다스려라, 이런 명령을 받았는데 이런 명령을 수행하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자기가 이렇게 지배를 당하는, 돈의 지배를 받고 또 술의 지배를 받고 이 음란의 지배를 받고 마약의 지배를 받고 거짓의 지배를 받고, 그래서 정상적으로 살지 여러분 못하는 그런 아, 모습이죠. 그래서 이 귀신이 뭐라고 했냐면 삼십일 절, 무저갱으로 들어가게 하지 마시기를. 무저갱이라고 하는 것은 끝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끝이 없는 곳, 그런 구덩이 같은, 다시 말하면 지옥이죠. 지옥에 떨어지지 않기를 여러분 간절히 여러분 이 사람이 구했죠. 그래서 마침 그곳에 많은 돼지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허락하기를 간구하니, 이에 예수님께서 허락을 하신 거예요. 그랬더니 이 귀신들이 사람에게서 나와가지고 그 돼지에게로 들어간 거예요. 돼지에게 들어갔는데 이 돼지들은 감당을 못해가지고 이 돼지들이 그냥 그 빌탁길로 달려가지고 그 호수에 이천 마리가 빠져 죽는 그런 일이 어, 발생을 하게 되어진 거죠. 자, 그랬더니 이제 돼지에게서, 이 사람에게서 나오고 돼지에게로 들어간 귀신, 이게 돼지들이 갑자기 이렇게 몰살당하는, 돼지들만이 미쳐가지고 어, 이렇게 아마 호수에 뛰어들었을지는 여러분 몰랐을 것 같아요. 자, 그랬더니 삼십오 절 보겠습니다. 삼십오 절 보면 이렇게 나오죠. 사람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러 나와서 예수께 이르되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거니. 여러분 보세요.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 앞에. 여러분 사람이 정상이 되면 어떻게 되죠? 정상이 되면은 옷을 여러분 제대로 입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정신이 온전해지고, 그런 다음에 어떻게 있습니까? 예수님의 발치 앞에 여러분 앉아있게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사람이 정상이 되어질수록 어떻게 해요? 사람이 온전하게 되어질수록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의 발치 앞에 앉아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치료받은 사람들, 회복된 사람들, 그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은 예수님의 발치 앞이라는 거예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곳이 어디냐? 바로 예수님의 발치 앞에서 여러분 예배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 앞에 있는 게 가장 큰 즐거움이고 감사하고 기쁘고, 세상 어디에 있는 것보다도 항상 하나님 앞에 있는 게 가장 여러분 복된 것이다 라고 어, 할 수 있습니다. 삼십육 절에 보세요. 귀신 들렸던 자가 어떻게 구원받은지를 본 자들이 그들에게 이르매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근데 이 사람들이 이런 사건들을 바라보고 어떻게 해요? 야, 예수님께 떠나기를 구하시는 거예요. 어? 예수님 때문에 이 한 사람 고쳐주는 건 좋지만 그것 때문에 어떻게 해요? 엄청난 자기들의 재산 이거를 잃어버렸다 생각하니까, 아, 이 예수님한테 나아가서 예수님 우리도 좀 어, 온전하게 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아마 이렇게 구했더라면 거라사에 엄청난 부흥이 있었을 터인데 예수님께 이렇게 구하지 않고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 떠나가기를 구하시는 거예요. 더 이상 아마 손해보기가 싫다, 이런 아마 생각이 여러분 있었던 거겠죠. 자, 그러면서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나 예수께서 그를 보내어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여러분, 최초의 거라사의 전도자가 되어졌다. 선교사가 되어졌다. 여러분 잘 보세요. 이렇게 귀신이 들렸던 사람은 치료를 받고 전도자가 되어졌죠. 그러나 멀쩡한 사람들은 자기가 멀쩡하다고 생각해서 아무런 고침을 받지도 못하고 오히려 예수님을 여러분 자기들의 성내에서 떠나기를 보내게 되어지는. 여러분, 오히려 미친 사람은 여러분 미쳤기 때문에 오히려 구원을 받았지만 자기가 정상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은 오히려 여러분 이런 구원의 기회를 잃어버리게 되어지는. 참 이게 여러분 뭐가 진짜 미친 건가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한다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오늘 두 가지만 여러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본문의 말씀을 여러분 가지고. 첫 번째는 예수님은 이런 귀신을 제압하는 권세가 있으신 분이시다. 귀신도 어떻게 해요? 군대 귀신이에요. 예수님은 혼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혼자라도 군대 귀신이 몰려온다 할지라도 어떻게 해요? 군대 귀신을 물리칠 수 있는 권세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더 이상 귀신을, 마귀를, 여러분 사탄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있기 때문에 그 권세를 가지고 귀신을 대적할 수 있는, 그래서 이제는 귀신을 두려워하지 않는, 귀신을 여러분 무서워하지 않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세상 어디에 가도 두려움이나 이런 불안, 이런 마음을 갖지 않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있어도 어떻게 해요? 캄캄한 밤에 여러분 거닐지라도 우리는 조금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갈 수 있는, 우리가 혼자 있고 막 이렇게 그 으스스한 분위기가 되어지고 그렇게 되어지면 굉장히 두려움을 많이 가지는데, 여러분 이렇게 귀신이 이렇게 군대 귀신이 달라붙었다 할지라도 예수님 혼자라도 홀홀난신으로 예수님 그걸 물리칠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 한 분이 육천이나 되는 군대 귀신도 물리쳤기 때문에 예수 믿는 우리도 어떻게 해요? 더 이상 이런 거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 무서움으로 떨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믿으면 담대해지는 거예요. 예수님 믿으면 어떻게 쫄지 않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뭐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겁먹고 이렇게 쫄는 그런 인생을 살지 않고 담대하게. 이 귀신에 사로잡히면 어떻게 해요? 이 두려움, 왜 이렇게 발작을 하는 줄 아세요? 자기 속에 두려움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발작하는 거예요. 광기를 부르는 거예요. 여러분, 이 평온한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냥 가만히 있어요. 조용히 있어도 그래도 두렵지 않기 때문에 자기 속에 있는 두려움이 이렇게 어, 폭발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막 발작을 하고 막 큰 소리를 내고 그런 사람들은 사실은 그 속에 자기 안에 불안이 있기 때문에, 그 속에 그 초조함이 있기 때문에, 무서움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겉으로는 그렇지 않은 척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늘의 평강을 갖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런 두려움과 맞설 수 있고 이런 귀신하고도 능히 맞설 수 있는 그런 분이시다. 우리도 예수 안에 거하면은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이런 무서움, 세상 가운데 이런 영적인 악한 영에 의해서 쫄지 않고 담대하게, 그게 뭐 수백 마리, 수천 마리의 귀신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담대하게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두 번째는 뭐냐면 한 영혼의 가치라고 하는 거예요. 한 영혼의 가치. 여러분, 돼지가 이천 마리면 여러분 얼마입니까? 돼지가 이천 마리 삼십만 원씩만 잡아도요, 이게 몇 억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 이 돼지에게 그 귀신이 들어가기를 허락하는, 그러니까 이 돼지를 희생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한 영혼의 가치다. 귀신 들렸던 영혼도 주님이 이렇게 소중히 생각한다는 거예요.
귀신 들렸던 영혼이지만, 귀신 들려있는 영혼이지만 그 영혼도 이렇게 귀중하다 그러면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귀중하게 생각하겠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한 사람 한 영혼, 그리고 지금 미약한, 심지어는 이렇게 귀신 들린 자도 소중하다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여러분 회복해가는, 또 회복하는 이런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을 영접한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존귀한 자인가. 세상 그 어떤 것과 바꾸어도 우리를 잃어버리지 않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 여기에 여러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 들린 자도 주님은 포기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 한 사람의 가치, 한 사람의 이 영혼, 이게 얼마나 소중하냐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많은 귀신 들린 이 귀신을 쫓아내고 사람을 사랑하시는, 그렇죠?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냈지 이 사람을 핍박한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귀신은 쫓아내고 사람은 살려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해요? 그 속에 있는 악한 영향의 영향을 받고 있는 그런 그 귀신은 몰아내고 사람은 여러분 살리게 되어지는. 어제도 우리 이제 그 고성 통일전망대 가가지고 우리 몽골에서 오신 우리 목사님 부부와 같이 가서 그 북한 땅을 향해서 바라보며 기도했거든요. 여러분 이 그 휴전선을 딱 사이에 두고 눈에 보이는 곳이 북한이고 이쪽은 여러분 남한인데, 그 남한 땅에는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자유롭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지만 저 북녘 땅 그 휴전선 얼마 눈에 보이는 그곳에는, 그죠? 이 귀신에 사로잡히고 이 거짓의 영, 악한 영들에 사로잡혀가지고 그 백성들을 억압하고 어, 지배하고 있는 그 악한 것들이 떠나가고 주님 앞에 여러분 사람들이 자유케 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속히 임하기를 놓고 우리가 기도하고 여러분 왔는데, 그래요. 지금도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지 않으면은 이 귀신에게 속고 여러분 마귀에게 눌리고 자기의 본 모습을 찾지 못하고 이렇게 엉뚱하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여러분 세상 것에 미쳐가지고 제정신이 아닌 상태로다가 여러분 잘못 살아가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예수님을 믿어야, 예수님 안에 거해야 인생을 제대로 살아가고 있고 옷을 입고 그 사람이 정신이 온전해지고, 여러분 정신이 온전하지 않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이렇게 겉으로 드러난 이렇게 귀신에 사로잡혀가지고 미치광이 하는 것처럼 이게 이렇게 여러분 살아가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 거라사의 수많은 사람들도 사실은 온전한 정신이 여러분 아닌 것이죠. 재물에 사로잡혀 살아간다는 것.
그게 온전한 정신으로 살아가는 게 여러분 아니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안에 거해야 온전한 정신을 갖고 여러분 참된 인생을 살아가는 거다. 그리고 마귀와 싸우고 대적하면서 더 이상 마귀의 지배를 받지 않고 주님이 주시는 자유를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믿고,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이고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예수 안에 거해야 온전한 정신을 가지고 참된 인생의 길을 살아간다는 거, 이거 다시 한번 여러분 가슴에 담고 더 이상 여러분 귀신에게 속거나 귀신에게 눌리거나 이런 영적인 악한 세력에게 여러분 휘둘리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참된 자유를 누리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십일월 한 달도 예수님 안에서 이렇게 온전한 정신으로 담대하게 우리가 진짜 주님이 주신 참된 자유를 누리면서 평안한 가운데 이제는 나에게 행해 주신 주님을 여러분 증거하는 여러분 전도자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는 자유케 된 자로서 더 이상 얽매이지 아니하고 더 이상 눌리지 아니하고 이제는 주님과 함께 세상을 다스리는 그런 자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해달라라고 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여러분 시험 보는 사람들도 시험을 지배해야 돼요. 시험에 눌리는 사람이 아니라 시험을 지배하고 시험을 다스리고 무슨 일을 만나도 그, 그 일에 어떻게 눌리면 안 된다 이거예요. 여러분 눌리지 말고 그것을 지배하며 나, 나아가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하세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해요. 자기 능력에 맞는 일을 자꾸 구한다는 거예요. 아, 나는 내 능력에 맞는 일을 자꾸 구한다. 여러분 내 능력에 맞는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하죠. 그러나 일에 맞는 능력을 구해야 된다. 더 큰 일이 있으면 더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니, 저는 이 능력밖에 안 돼요. 저는 요거밖에 못해요. 저는 이거, 이거 넘어가는 일이 있으면 너무 힘들어서 못해요. 여러분 그거는 세상 사람들이 하는 얘기예요. 이제는 어떻게 해요? 큰 일이 생기면 하나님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시오. 이 일에 맞는 능력을 구해야지 여러분 내 능력에 맞는 일 그거 갖고 여러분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로서 이제는 여러분 어떤 일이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여러분 주님의 그 권세를 가지고 감당해 나아갈 수 있는, 예수님 보세요. 한 영혼을 위해서 그 귀신 들린 어마어마한 귀신 들린 그 영혼을 위해서 호숫가를 밤새도록 그 폭풍이 부는 그런 곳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건너가셔서 결국 그 영혼을 치료하시는 그런 모습이에요. 예수님 무슨 이게 돈이 되는 일입니까? 그렇죠? 그런 일 아니죠. 그러나 그 사람의 가치, 그 사람을 사랑하시고 그 사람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여러분 드리시면서 여러분 나중에는 자기 생명까지 우리를 위해 주신 그런 예수님, 그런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얼마나 여러분 감사해요.
여러분 그 설악산 입구에 거기 가니까 엄청나게 큰 부처상을 여러분 해놨더라고요. 거기에 사람들이 이렇게 다 손을 빌고 절을 하는 모습 보면 참 인간이 만들어 놓은 그 이 불상 앞에 말을 하나 하나 무슨 움직일 수 있나, 거기에 그냥 자기 소원을 빌고 뭐 촛불을 갖다 대고 이런 참, 야, 안타까운 그런 무슨, 나도 예수 믿지 않았으면 어, 저런 모습을 하고 있을 텐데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서 저런 것이 헛된 줄 알고 하나님 앞에서 자유를 누리고 하나님이 주신 오히려 이 자연 앞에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는 게 얼마나 여러분 좋은지. 여러분 예수 믿는 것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느냐? 예수 믿는 것보다 더 행복한 게 어디 있느냐? 예수님 믿는 것보다 더 감사한 게 어디냐? 여러분 예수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것, 이것보다 더 가치 있는 인생이 어디에 있느냐? 여러분 살면 살수록 느끼는 게 뭐냐면, 야, 예수 믿는 게 이게 너무 감사한 일이구나, 너무 좋은 일이구나, 너무 복된 일이구나, 너무 자유롭게 살아가는 거구나. 어떤 두려움에도 우리가 거기에 떨지 않고 담대히 살아갈 수 있는 이런 은혜가 예수 안에 있구나. 와, 얼마나 감사한지 마음껏 찬양하고 아름다운 교제를 여러분 나누고 기뻐하고 여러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 저와 여러분이 예수 안에 있는 이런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빼앗기지 않고 여러분 또 세상 살아가면서 이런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마귀는 내어쫓고 사람을 건지고 살리는 그런 일에 쓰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두 손 들고 한번 기도.